지금 어디세요?
몸이 안 좋아서 지금.
예? 저 목포까지 왔는데요? 아니 예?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이거. 그럼 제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누구게요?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늘 같이 오기로 하신 분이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저 혼자 목포를 오게 됐어요, 여러분. 어쨌든 고양이 자꾸 쫓아오네 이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한국어가 서툴러서 일단 오늘 소개할 곳은 목포역에서 한 10분? 목포 하면은 또 흑산도 홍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맛있다고 소문이 난 이렇게 앞에 기찬밥상이라고 완전 한식 전문점 깔이 나죠, 아주 그냥. 황치수육 정식, 생고기 묵은지 전골, 동태전골, 흑산도 홍어까지 있고, 옆에 보시면은 기찬 김치라고 있어가지고 김치도 따로 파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배추김치, 파김치, 총각김치, 오이소박이, 열무 김치까지 판매를 하는 데인데 음식은 더 기깔 나겠죠? 제가 또 홍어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찍기만 하다 보니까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일단 밥을 먹으면서 좀 긴장감을 풀어봐야겠어요. 한번 전복부터 해가지고 되게 많아요. 낙지도 있고, 원래 전라도 김치가 진짜 맛있잖아요. 택배도 가능하고 되게 많습니다. 여기 시그니처. 사장님, 저희 생고기 묵은지 전골 정식이랑 홍어 삼합이랑 한우 전복 낙지 탕탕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점심시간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완전 바글바글해요. 맛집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물을 마시면서 위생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너무 떨린다. 와, 여러분 나왔어요.
이 김치찌개는 생고기로 나오는데 저희가 익혀 먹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기본 반찬으로 전, 양파절임, 열무김치, 계란찜, 김치, 뭐 메추리알, 청국장 제일 좋아하는 청국김치. 이거 뭐지 이거? 귀여운 산삼인가? 상다리가 부러질 것 같은데 역시 전라도 인심은. 와, 이거 묵은지 보세요 여러분. 이게 전라도 묵은지입니다. 전라도 묵은지. 두부도 튼실하게 들어가 있고. 침 나오려고 하는데 팔을 걷고. 총각김치 미쳤는데? 메추리알. 우와! 죄송합니다. 저 원래 젓가락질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젓가락질 바꿨단 말이에요. 너무 맛있어. 아, 이제 고기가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크기 보이세요? 죽이죠 아주? 큼직큼직 잘라서. 으아. 일단 국물 맛부터 한번. 우와! 뭐야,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뭐라 표현을 해야 되지 이거? 맛있는데요 그냥? 맛있어요 그냥. 너무 맛있게 익었어 묵은지가. 맛있어서 너무 팔로우하는 걸 까먹었네. 보이십니까 이거? 으아, 보글보글 자글자글 부글부글 부글부글. 저는 본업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촬영을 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미쳤는데? 왕두부예요, 왕두부. 이렇게 해서 아, 나 이거 밥으로 배 채우면 안 되는데. 너무, 너무 맛있어요. 전라도는 음식이 어떻게 이렇게 항상 맛있지? 메추리알, 아, 콩나물 무침. 아니, 비계도 맛있어. 무슨 뭐 하자는 거야 이게? 벌써 한 공기가 끝나는데 이거 보이시죠? 더워. 마이크를 빼먹으면 안 되죠. 일단은 아 뜨거워! 이렇게 치우고 짜잔! 홍어가 나왔습니다. 보이세요 이거? 냄새가 죽이는데 그냥? 이거 묵은지에 수육에 흑산도 홍어에. 홍어 얼마나 사과한지 한번. 오씨, 제대로 사갔어. 홍어가 얼마나 매력적인 음식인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께도 보여드릴게요. 홍어 올리고 김치 이렇게 해서 올리고 쌈장.
와, 아, 이제 올라온다. 이 코 쏘는 거, 이 다 먹고 하면은 이제 코가 쏘는 그 맛이 홍어의 매력입니다. 아, 이거 고민이 되는데. 네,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네.
막걸리 올 때까지 저는 안 돼. 떨어뜨렸어. 알겠어요. 더 맛있게 즐기려면은 이 묵은지를 많이 넣어야 돼요. 아, 미쳤는데? 성격이 좀 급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짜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살살 달래줘야 돼요. 한 번 더 쌈을 싸서. 미칠 것 같아요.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죽이는데 그냥? 홍어만 해서 먹는 것도 별미거든요. 초장에 듬뿍 찍어서. 너무 잘 삭혔어. 으아, 코 쏜다. 홍어만 먹어도 먹을만한데 왜 삼합을 이러고 먹는지 먹어보지 말아요. 지금 입이 완전 화생방입니다. 와, 흑산도 홍어 세다. 아, 근데 큰일 났네. 나 술 먹으면 얼굴 빨개지는데. 그 편집으로 화장 좀 시켜주세요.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네.
이거는 우리 제육정식에 나가는 지금 제육이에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하셔야 돼.
이거 너무 맛있어요.
어떤 묵은지 제가 직접 담은 유기농 배추로 저희가 김치는 정말 기장김치 해놨잖아요.
김치찌개. 네. 저는 네.
이 김치로 전부 이제 저기를 하려고 그거.
기똥찬.
<laughs>
전라도 인심이 너무 좋은데요. 제육볶음 서비스로 받았어요, 저. 뭐야, 제육볶음 맛있네. 밥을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계란찜에서 홍어 냄새가 나. 박살나죠, 아주 그냥. 아, 미치겠어요. 지금 입안이 그냥 하 하면 그냥 하. 낙지 땅땅이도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홍어 치우기 아까운데. 미안하지만 밑반찬들 저로 가죠. 짠. 전복 싱싱한 거 보세요. 산낙지 싱싱한 거 보세요. 와, 죽인다 이거. 얼굴이 점점 빨개지는 것 같은데. 이게 맛있게 먹으려면요, 낙지, 육회, 전복. 전복의 고독고독함과 산낙지 그 참기름의 고소함, 그 육회 맛있잖아요. 육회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까지 있어요 여기. 그냥 너무 맛있어요. 와, 너무 좋다. 그냥 술안주다. 아, 이따가 KTX 타고 갈 때 좀 옆 사람한테 미안한데요.
이게 앞에 사람이 없으니까 외로워요. 저 지금 너무 외롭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여기 되게 맛있다, 여러분. 나도 크리에이터 하고 싶다. 와, 이거 맨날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있네. 소스 감칠맛이 죽이네 그냥. 너무 맛있어요. 아, 여기 매장이 리뉴얼을 해서 그런지 되게 깔끔하고, 근데 그 깔끔함에 비해 음식은 되게 깊어요. 할아버지 입맛이어가지고 제 입맛에 너무 맞아요. 너무. 저 지금 홍어에 중독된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어쩔 수 없이 혼자 먹게 되었는데, 그 홍어가 일단 미쳤어요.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그런 홍어였고, 친구들이랑 술 먹기 딱 좋은 안주인 것 같고, 다음 영상에 제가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펑크 안 나기를 일단 기도해야죠. 그러면은 일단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